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고 머리가 멍한지 모르겠다는 분들, 사실은 뇌가 박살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왜 현대인의 뇌가 이렇게 피로와 무기력, 불면으로 무너져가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율신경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박수현 원장입니다. 혹시 최근 들어서 머리가 멍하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몸은 늘 피곤한데 병원 검사에서는 정상이라고 나오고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알 수 없어서 답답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고 머리가 멍한지 모르겠다는 분들, 사실은 뇌가 박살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니, 뇌가 박살난다고요? 라고 놀라실 수 있지만 정말로 뇌는 현대사회의 생활습관과 스트레스, 그리고 잘못된 자세로 인해 끊임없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요. 아, 점심을 먹고 나면 진짜 미친 듯이 졸려요. 커피 한 잔 마시면 밤에 잠도 안 오고요. 근데 또 아침에는 너무 피곤해요. 아, 자꾸 공황장애처럼 두근거리고 불안해요. 병원에서는 정신과 약만 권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로 연결됩니다. 바로 자율신경이라는 축입니다. 그리고 이 자율신경계가 시작되는 부위가 바로 뇌입니다. 뇌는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우리 몸 에너지의 무려 이십 퍼센트나 소비합니다. 이 뇌로 가는 혈류와 산소, 영양소가 막히면 뇌가 손상되기 시작하는데요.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바로 틀어진 척추, 잘못된 식습관, 술과 담배, 카페인 과다 같은 생활습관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혈류 공급이 차단되면 뇌는 마치 숨이 막히듯 피곤해지고요. 이것이 곧 자율신경 문제로 연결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좋은 음식을 잘 먹고 스트레스를 받지 말자 이런 뻔한 얘기가 아니라 왜 현대인의 뇌가 이렇게 피로와 무기력, 불면으로 무너져가는지, 그리고 비싼 치료 없이도 뇌를 일 분 만에 회복시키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뇌가 전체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뇌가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위해서는 혈류, 산소, 영양소가 충분하게 공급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장시간 앉아있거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생기고 목과 어깨 근육이 늘 긴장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목이 굳거나 경추가 틀어지면 뇌로 가는 혈관이 눌리거나 막혀서 뇌세포가 제 역할을 다 하지 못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뇌를 관리하고 전신에 명령을 보내는 자율신경계도 함께 교란되면서 혈류 공급은 더욱 악화되고요. 이로 인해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게다가 반복되는 스트레스로 전두엽이 과부하되면 이 부위가 감정, 계획, 창의력, 스트레스 조절 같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전두엽이 지치면 자율신경계의 핵심 부위인 시상하부와의 연결에도 문제가 생겨 자율신경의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환자분들은 이런 뇌기능의 변화로 인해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불안정해집니다. 머리가 쉬지 않고 과도하게 생각하며 과거의 일까지 계속해서 떠올립니다. 남의 표정이나 말을 지나치게 신경 쓰고 작은 일도 쉽게 넘기지 못하고 반복해서 걱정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자율신경의 균형을 깨뜨려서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치료를 할 때는 몸만이 아니라 이런 뇌의 기능적인 변화와 혈류 공급의 장애까지 함께 살펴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혈류, 산소, 영양소 공급이 가장 먼저 막히게 되고요. 이것이 뇌기능 저하와 자율신경 실조의 근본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인들의 뇌가 왜 이렇게 망가져 있는 걸까요? 그 원인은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잘못된 생활습관에 있습니다. 이 습관들은 목을 비롯한 전신의 구조와 혈류를 방해하고요. 뇌와 자율신경을 동시에 혹사시키면서 만성적인 뇌 손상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첫 번째로 경추 문제가 있는데, 앉아있는 시간이 긴 현대인들은 비슷한 타입의 체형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개가 전방으로 나오면서 등이 굽고 만성적인 목 어깨의 긴장을 달고 살아가죠. 이러한 거북목, 일자목, 목디스크 같은 목의 정렬 이상은 뇌 혈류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경추 주변에 근육과 혈관이 눌리거나 굳어지면서 뇌로 가야 할 산소와 영양소 공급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 뇌는 손상된 상태로 빠져듭니다. 문제는 자율신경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면서 만성적인 긴장과 스트레스 상태를 악화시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당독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면, 흰 쌀밥, 빵 같은 정제탄수화물은 쉽게 소화 흡수가 되지만 그만큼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버립니다. 혈당이 급상승하게 되면 뇌의 기능적인 평형이 깨지고요. 몸에 당 독소가 쌓여 만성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식사 후 오히려 졸음이 몰려오고 뇌가 집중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카페인 과다 각성 상태입니다. 카페인은 자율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해 뇌를 각성 모드에 가두어 버립니다. 잠깐의 각성 효과는 좋지만 과도한 긴장은 결국 수면장애로 이어지고요. 자율신경계와 뇌의 휴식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만성적인 피로를 달고 사는 분들이 커피에 의존하는 경우는 카페인 중독까지 이어져서 커피를 안 마시면 도저히 일상생활이 안 되거나 두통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건 굉장히 위험한 신호입니다. 네 번째, 과로입니다. 과로는 단순히 몸의 피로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뇌 역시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에 끊임없이 시달리면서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과로 상태가 지속되면 뇌의 에너지 대사도 과부하되어 뇌세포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게 됩니다. 뇌가 쉬지 못하면 뇌세포는 산화 스트레스와 노폐물 축적으로 손상을 입기 시작합니다. 또한 과로로 인한 만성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지속적으로 활성화시키면서 뇌로 가는 혈류와 산소 공급을 방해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지면 뇌의 활동 에너지가 급격하게 고갈되고 전두엽을 비롯한 뇌의 중요한 부위들이 점차 기능을 잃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감정 조절, 집중력, 기억력 등이 서서히 저하됩니다. 특히 과로는 잠자는 시간과 회복 시간을 빼앗아 뇌의 청소, 복구 작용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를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뇌는 만성 피로, 두통, 집중력 저하, 무기력증 등의 문제로 연결되고 나아가 자율신경 실조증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의 핵심은 목에서 뇌로, 다시 뇌에서 장으로 이어지는 이 연결축입니다. 우선 목부터 살펴보면 목, 즉 경추는 단순히 머리를 지지하는 구조가 아닙니다. 경추는 뇌로 향하는 혈류와 신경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데요. 척추 동맥은 경추를 따라 뇌로 혈액을 보내는데 이 혈류가 뇌의 에너지 대사와 산소 공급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거북목, 일자목, 목 디스크와 같은 현대인의 자세 문제로 목 근육과 주변 조직이 뻣뻣해지거나 압박을 받으면 이 혈관이 눌려 혈류량이 줄어들고 뇌로 가는 산소, 영양소 공급도 제한됩니다. 동시에 경추를 따라 지나가는 자율신경 신호의 흐름도 방해를 받아 심박수, 혈압, 소화기능까지 영향을 줍니다. 결과적으로 목의 미세한 문제도 뇌의 기능 저하, 자율신경 실조로 이어지며 몸 전체의 균형이 흔들리게 됩니다. 경추가 틀어지거나 굳어져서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면 뇌의 에너지 생산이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뇌세포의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급격하게 일어나지는 않고 서서히 진행되며 뇌세포의 회복력과 적응력에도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뇌간, 시상하부, 변연계 등 자율신경계의 사령탑 역할을 하는 영역입니다. 뇌간은 교감, 부교감신경의 핵심인 미주신경과 심혈관, 소화, 호흡, 혈압 조절 센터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혈류와 산소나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자율신경의 균형 잡힌 활동이 무너져 버립니다. 시상하부도 자율신경계뿐 아니라 내분비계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 수면, 식욕, 체온까지 조절하는데 여기 역시 뇌혈류 저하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변연계는 감정, 공포, 생존 반응을 담당하는데 이 기능이 흔들리면 공황장애, 우울증, 불안장애 같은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죠. 결국 혈류와 산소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뇌간, 시상하부, 변연계가 연결된 신경망 전체가 자율신경의 혼란을 일으키고 심박수와 혈압, 소화나 수면을 비롯한 전신기능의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뇌는 그 다음으로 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장뇌축을 통해 장운동, 위산분비, 그리고 장벽 기능까지 조절하는데요. 미주신경이 대표적으로 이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면서 뇌 지시에 따라 위장관의 움직임과 소화액의 분비, 염증의 억제를 조율합니다. 그런데 뇌 기능이 떨어지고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지면 이 연결고리가 약해져서 장의 운동 기능이 둔화되거나 과도해지고 위산 분비나 장벽 기능도 흔들립니다. 이로 인해 소화불량, 과민성 대장증후군, 그리고 만성 염증 상태가 발생하기 쉬워집니다. 결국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 뇌와 자율신경의 교란으로 인한 전신적 신호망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 뇌, 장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치료하기 위해서 한의학에서는 틀어진 목과 등을 교정하는 추나요법을 하기도 하고, 또 신경의 유착을 박리하는 도침치료, 신경을 직접 회복시키는 약침을 쓰기도 합니다. 세 가지 모두 굉장히 효과가 좋은 치료 방법인데요. 그런데 오늘은 이런 복잡한 치료 방법보다는 병원에 가지 않고도 정말 쉽게 뇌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멀리 보기입니다. 멀리 바라보는 습관은 단순히 눈의 피로를 넘어서 자율신경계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눈의 구조적 특성과 시각 처리 방식, 그리고 전신적인 신경계 반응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눈은 가까운 물체를 볼 때는 수정체를 조절하는 근육이 수축해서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런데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계속 보면 이런 과정이 지속되어 눈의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는 안구 근육이 이완돼서 눈이 자연스럽게 휴식을 취합니다. 이러한 이완은 눈의 피로를 줄이고 전반적인 시각 감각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눈은 단순한 시각 기관을 넘어 뇌와 자율신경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속적인 근거리 작업, 책을 본다거나 컴퓨터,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긴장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멀리 보는 행위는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박수를 떨어뜨리고 혈압을 안정시키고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등 전신적인 이완 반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눈이 편해지는 게 전반적인 신체의 균형 유지에도 기여하는 것이죠. 그러면 멀리 보기를 어떻게 해야 하냐? 바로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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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입니다. 즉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떨어진 곳을 이십 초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십 피트는 약 육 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러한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눈의 피로를 줄이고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연 속에서 멀리 있는 풍경을 바라보는 것은 눈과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제공합니다. 자연의 다양한 색상과 깊이는 시각 피질을 자극하여 뇌 활성화를 도와주며 동시에 자율신경계의 안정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목과 뇌, 그리고 자율신경의 상태를 무시하면 결국 뇌가 지치고 만성 피로와 우울감까지 우리를 덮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증상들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기에 몸의 근본부터 자율신경 회복을 시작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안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연결을 찾아드리고 여러분 몸과 마음의 숨은 문제를 함께 풀어가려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몸도 마음도 다시 숨을 고를 수 있도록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의사 박원장이었습니다.